우르크의 시민들을 도우며 시간을 보내던 리츠카 일행은 길을 가던 중 어떤 노인에게서 우르크에 세 번의 큰 위협이 다가올 것이라는 불길한 예언을 듣게 되고, 길가메쉬는 리츠카 일행의 노력을 조금이지만 인정하여 우르라는 마을의 문제를 조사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렇게 우르로 출발한 리츠카 일행이었지만 도무지 알 수가 없는 정체불명의 생물 재규어맨의 습격을 받게 되고, 재규어맨은 영문 모를 헛소리만 해대다 이내 사라집니다. 그 후 무사히 우르에 도착한 리츠카 일행이었지만 우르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으니 도움 따위는 필요 없다는 말을 듣게 되고, 멀리는 자급자족이 힘든 지형에 위치한 마을에 남성이 너무 적다는 점을 근거로 그들이 숲의 신에게 하루 한 명씩 제물을 바치고 있다는 사실을 간파합니다. 그리고 등장한 숲의 신. 그 숲의 신의 정체는 아까 본 재규어맨이었는데, 재규어맨은 제물로 바쳐진 자들을 신전에서 강제 노동에 쓰고 있으며 이곳은 자신의 땅이니 물러가라 경고하고 생긴 건 이상해도 신령의 강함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리츠카 일행을 압도합니다. 결국 패색이 짙어지자 리츠카는 철수를 결심하고 우르크로 귀환한 리츠카 일행의 집에 길가메쉬가 찾아오며 이번 화가 마무리됩니다. 일단 몇 가지 살펴볼 만한 부분들을 보자면, 첫 번째로 제가 그동안 마슈를 너무 얕잡아 본 것을 사과해야겠습니다. 1화에서 이슈타르나 엘키두가 그냥 찢어버린 마수들과 자강두천을 벌인다던가 이대로 포위당하면 위험하다는 발언 등을 보고 정식 서번트에 한참 못 미치는, 어쩌면 키레이, CL급이거나 그 이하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만, 등신 같아도 신령인 재규어맨을 상대로 싸우는 것을 보면 그래도 정식 서번트 값은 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생각해보면 저 마수들의 포위라는 것도 게임 내 스크립트로 간단하게 표시되었겠지만 실제로는 수십, 수백 마리에 육박했을지도 모르니까요. 두 번째로 재규어맨이라는 캐릭터입니다. 생긴 게 뭔가 위화감이 강하게 들어서 보니까 저것도 이슈타르와 마찬가지로 빙의체, 그것도 후지무라의 빙의체였습니다. 대체 무슨 목적으로 만들어진 캐릭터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지만 강대한 신령인데다 빙의체인 인물의 특성상 이후에 아군으로서 활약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다만 뭔가 쓸데없이 쾌활한 유머 캐릭터가 작품의 색채를 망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되네요. 언제나 작품의 톤을 중시 여기는 입장에서 으액 같은 과장된 어휘, 수식어, 효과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런 식의 연출이 사용되는 이유는 대개 작품의 분위기를 풀어주기 위함입니다. 가끔 보면 작품이 지나치게 무거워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뉘앙스의 이야기를 하는 작가들이 보이는데, 시나리오 구조의 상승, 하강 곡선의 구조를 생각해봐도 시종일관 묵직한 분위기의 작품은 어지간히 잘 만들지 않는 이상 빠르게 소재가 고갈되며 이야기의 유기적인 연결이 힘들고 감상하는 입장에서도 쉽게 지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럴 때 작품의 분위기를 풀어주는 요소가 필요한데 위에서 언급한 으액 같은 효과나 재규어맨 같은 경박한 캐릭터는 작가 입장에서 이러한 효과를 줄 수 있는 가장 편리한 수단인 것이죠. 이러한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냥 많이 쓰이는 연출이니까 비슷한 상황, 비슷한 캐릭터를 구상할 때 똑같이 넣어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저런 요소들이 쓸데없이 초를 치거나 민폐를 끼치거나 심할 경우 작품의 분위기를 혼자 다 망치는 경우가 너무나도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연 저 재규어맨이 작품의 분위기를 환기해줄 좋은 캐릭터가 될지 작품의 분위기를 망치는 주범이 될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는데 좋은 방향으로 풀렸으면 좋겠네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